신축하고 준신축이 매매가 오르니 구축 잠실주공5단지 슬슬 펌핑질 시작하는데 이거 피싱 패턴인 거 알죠? 형, 정신 차려. 신축 준신축이 오르는 건 재건축 가망 없다 판단 끝내고 재건축 치고 지금 신축 매수하는 거야. 전체가 오르는 게 아니고 신축만 오른다고. 말장난하기 좋은 비례율 보자. 108% 34평 가지고 있음 27억 평가 45평을 받아도 환급이네. 더 늘려간대. 환급이면 대박인데? 근데 나 이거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? 20년 전 잠실 재건축할 때도 그랬고 5년 전 잠실 재건축할 때도 그랬고 이제는 잠실주공5단지 형네도 그런 거지. 잠실 엘리트레파 5층 재건축 추진할 때 아파트 파면 강변이라 모래만 팔아도 공짜로 재건축한다고 꼬드겼어. 나 정확히 기억해. 결과는 크리티컬 추분 맞았어. 이제 추가 분담금은 미래의 추분은 예측이 무의미해. 오죽하면 깜깜이 추분이라 하겠어. 근데 비례율 108% 추정 권리가 얼마? 의미 없는 숫자. 형들 기분 좋으라고 대충 뽑은 거야. 잠실주공5단지 재건축된다고 믿고 헌 집 주면 새집 받고 환급받는다고 믿는 병 형신이야.